잠시만.
응.
안녕하세요. BJJEA요. 형도 할 거야.
안 되는데?
그래, 비벼봐.
다른 건 없어?
없어.
안 돼. 안 돼. 그 건전지 중에 하나만 줘봐.
응. 자. 나 배터리 두 개밖에 없다.
오, 됐다.
형 하나밖에 없다.
내 뚜껑 어디 갔나?
둘 다 하나밖에 없어.
멈추고 다시 해봐.
아, 둘 다 하나밖에 없어. 뚜, 뚜, 뚜. 뚜루뚜루뚜루뚜루뚜. 줘봐. 형은 이걸로 해, 이걸로 해.
그거, 메타나이츠. Oh yeah.
하나 두 개로 늘어났다. 에아스빙어 가겠습니다. 뚜뚜뚜, 쪼레쪼레, 찌찌쭈.
오. 같이가 뛰는 게 뭐야?
1. R 두 번 누르는 거.
이렇게 느려. 오, 멋있다.
보스.
같이 가, 이놈아. 니도 하나다.
응, 파이터.
난 닌자.
닌자.
아이씨.
형 못 먹어. 이미 칼 있어서.
진짜?
응.
이런.
난 이거 할 수 있지. 봐봐.
뭐.
나 기술 좀 봐도 돼? 내 기술은 어떻게 봐?
형 그냥 1이야.
서로백이. 그냥 해보지 뭐.
어?
왜? 오, 고릴라. 오이씨.
고리아스라는데? 이름 왜 이렇게 후져?
오이씨. 피가 없어.
아, 살려줘. 아, 살려줘. 안 돼, 내 닌자. 안 돼.
아.
아야. 아, 아. 아야. 죽어. 죽으란 말이다. 죽어. 죽어. 죽으란 말이다.
오이씨.
네, 살려줄게, 이따가. 어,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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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어.
어.
어쩔 수 없이.
어. 야, 이 자식아.
아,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아이, 또 왜 부숴, 니는. 아, 무서워.
아.
형, 잠깐만. 또, 이거 눌러가지고 하고 싶은 거 해.
아, 할 수 있군.
응.
커비.
죽었어. 아.
커비.
죽어, 왜 이때는 다. 펑. 아니네.
고릴라 못 먹나?
응. 팡. 됐어. 님 뭐 했다고 춤춰?
춤 다르게 춘다.
쟤 뭐 이렇게 치는데? 뗀, 뗀, 뗀.
던지는 거야, 이거. 맞네.
건너뛰어.
뭐야, 박사야?
응, 로봇.
어?
커비 해냈구나.
악당처럼 생겼어.
커비 해냈구나. 드디어 배 엠블렘이 다시 돌아왔어. 남은 몸 이제 하나야. 남성들은 이 배로 나의 고향에 데려가줄게. 정말 긴 여행이 되어버렸지만 이 별에 올 수 있어서 그리고 나와 만날 수 있어서 뭐니뭐니 해도 정말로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아. 정말로 너에게 감사할 뿐이야. 닥치렴.
이거 한번 죽어야 바꿀 수 있나?
응, 응.
그러면
한번 바꿔봐. 죽어야 되나?
가자.
죽어야 될걸? 어느 곳으로 갈까요? 나는 닌자를 버리기 싫으니까 형만 먹어.
알겠어.
먹고 싶은 거 하나 먹어.
좋은 게 없네. 뭐가 뭔지 알려줘.
이건 스톤 저번에 나 닌텐도로 했던 거 그 뱀 죽였던 거 있잖아. 그리고 이건 채찍, 빔, 요건 번개, 요건 번개야, 요건 번개야. 번개, 번개.
이걸로 하겠어.
다른 것도 보여줄게. 잠깐만, 이 위에 누구 있는데?
바쁠떼기. 연습용 그거네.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더라? 헤, 쾅.
인형이네.
닌자는 어딨어?
닌자는 아직 못 얻었어. 죽어, 인형.
가자.
응. 얘 피 별로 없는데?
여기 가자.
얘 가면 풀을 얻을 수 있어.
풀 좋은데.
이렇게 하면 그거 공격받는다. 애들.
난 소드. 내 옛날 주캐가 소드였지.
같이 춤춰요.
뭐야?
꾹 누르고 있어. 아니, 계속 꾹 눌러. 아니, 떼지 말라고.
안 되는데.
이를 떼지 마, 아예.
계속 누르고 있어. 봐봐.
줘봐. 아예 왜 그걸 못해가지고. 잘 만드네.
안 되는데.
되네.
아, 이걸로 가자.
쌍둥이.
뿅.
드디어 마지막.
벌써 마지막이냐?
응. 형은 처음하지만 땅콩 씨. 다 처먹는 거밖에 없어. 팡.
아!
뭐 하시는 겁니까? 다시 살아나면 되지.
이건 뭐야? 웨이플.
웨이들디. 근데 형이 깨어나면 나의 목숨은 줄어든다.
아, 진짜?
어. 형 내 위에 타. 형 죽을지도 모르니까.
어. 신기할세. 허.
밟아. 타. 그냥 타.
저거 타이 아니야?
응?
힐보인가? 그거. 오! 헤.
타세요. 내가 내려. 타. 타라고.
가자.
어, 버려. <laughs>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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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싫어.
내가 타마. 어, 내 풀.
어, 야, 같이 가.
아, 나 풀 버렸어. 패턴, 씨!
뭐합니까? 1피가 죽으면 나도 죽는 겁니까? 갑시다. 어, 소드다. 소드 죽일까?
아니.
어, 뭐야, 임마.
밟아버려. 어, 빔이다.
후, 후,
그냥 파동탄을 쓰겠다. 파동탄!
아.
밑으로 살짝 살짝. 나는 벽을 통과, 못하네.
파동탄! 파동탄! 푸딩 먹을까?
먹어.
타세요!
빨리 오세요. 하, 하, 하.
파동탄을 막거라! 파동탄!
나 기술 뭐 있지? 뭐야, 저거.
채찍.
이상하게 생겼어. 물고기는 뭐야?
어?
물고기.
아무 능력 없어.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그래, 여기. 내 파동탄 쓸게. 파동탄.
일로 가. 어!
필요 없어, 저거.
이 새끼들아. 가자. 오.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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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저거 뭐야?
몰라.
먹어봐.
먹어볼까?
어?
닌자 같은데?
먹어봐. 윙.
아, 윙. 오랜만에 보네. 날아오르라 주전이여.